안녕하세요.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오늘 제가 이제 두 번째 녹음해 드리는데 이제 프로토 승부식 32회차입니다. 오늘 오후에 지금 되니까 6시부터 경기가 지금 ICM 챔스리그 있고요. 또 화요일날 또 새벽에 또 해외 축구 있고, 그 다음에 화요일날 오후에 또 국내 경기, 야구 경기 있습니다. 그래서 해가지고 야구 경기 포함해서 10경기 핵심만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난번에 거 제가 한번 잘 못했습니다. 잘 못했는데 그래도 일단 복귀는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주력으로는 지금 많이 못 맞춰드렸고요. 부주력으로 제가 조금 맞춰드렸습니다. 그래서 부주력으로 맞춘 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요렇게는 제가 부주력으로 맞췄고요. 그 다음에 주력은 요렇게, 그 다음에 요거 켈런 요렇게, 자, 요렇게 맞춰드렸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은 좀 많이 좀 못 맞춰드렸고, 요거 하나 가시마와 나고야 요 경기만 제대로 좀 맞춰드린 것 같은데, 하여튼 지난주 일요일날 경기는 조금 부진했습니다. 그래서 부주력에서만 좀 맞춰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. 오늘 또 새롭게 시작하니까 오늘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롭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번 경기입니다. 광저우 FC 대 가와사키 경기입니다. 배당이 어마어마합니다. 광저우 배당이 20.50인데 참 옛날에 광저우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닌 것 같고 제가 봐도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뭐 1.01을 때리란 말은 아니고, 제가 보니까 지금 배당이 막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, 주력을 제가 오버를 얘기를 드렸는데 4.5에서 오버를 드렸는데 벌써 1.27까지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주력 오버하지 마시고요. 주력은 핸승 하십시오. 핸승 4.0 플러스 핸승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광저우가 뭐 홈이라는 것도 아니고 지금 여기가 경기장이 지금 뭐 탄스리다 토 자산 유노스타디움이라는 데인데 지금 여기는 뭐 자생국 경기장입니다. 그러니까 홈발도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핸승을 주력으로 가시고요. 요거 두 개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75% 확률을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경기 광주대 FC 안양 경기입니다. FC 안양이 지난번 경기에서 잘 나가다가 결국은 원정에서 한번 패하고 말았고요. 지금 광주는 4연승 중입니다. 지금 광주는 홈에서는 지금 무적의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. 홈에서는 지금 5연승을 달리고 있는데, 원정에서는 조금 홈보다는 한번 진 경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들어와서 광주가 부천에게 한번 졌는데, 원정에서는 그래도 좀 골을 두 골 내주고 한 골 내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마음 같아서는 광주에 한번 풀로 한번 때리고 싶은 그런 경기입니다. 제가 안양이 홈에서 보시면은 무가 없습니다. 지금 몇 경기 동안 계속 무가 없이 패승승 패승승 하고 왔는데, 지금 타이밍은 패 타이밍인 것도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홈패를 일단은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홈패 예상해드리고요. 그 다음 부주력은 어차피 FC 안양이 광주를 상대로 해서 한 골 이상은 넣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 상대 전적 보시면은 지금 1승 1무 3패로 안양이 밀려 있는데, 지금 보면 안양이 치욕적인 결과도 있습니다. 그래서 광주가 치욕적인 결과를 얻은 경우도 있지만 그 경기를 빼놓고는 지금 안양이 광주에게 점수를 많이 낸 적이 없습니다. 특히 2020년 이후에는 기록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서로 참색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언더 하도록 예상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확률은 한 제가 65% 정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충남 아산대 대전 시티즌 경기입니다. 충남이 지금 배당이 2.90으로 아산보다 좀 높게 나와 있어요. 대전보다 좀 높게 나와 있는데 지금 대전은 4위고 충남은 8위입니다. 승점도 4점 차이 나고요. 상대 전적을 보시면은 2승 1무 1패로 아주 박빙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 2.95라는 그 배당이 지금 보시면은 한 번밖에 안 들었습니다. 9번에서 한 번밖에 안 들었습니다. 2.15라는 배당은 56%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이 경기도 배당도 배당이지만 대전의 경기력이 결국은 최근에 보시면은 원정에서도 그렇게 완전히 하락세가 보이진 않습니다. 지금 원정에서 2020년도로 해서 21년도에 2승 1무 2패 딱 반 정도 확률을 갖고 있는데 이 경기는 대전이 원정에서 이길 수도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도 홈패를 예상하고요. 원오버는 두 팀 다 어차피 점수가 많이 안 난다에 제가 확신이 더 많이 가는 경기입니다. 그래서 언더를 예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도 그리고 배당은 햇물을 한번 가져가시면은 배당으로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확률을 60% 정도 잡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대구 대 라이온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대구 그냥 핸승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핸승 가져가시고요. 부주력은 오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도 한 70% 정도 확률을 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음 30번 경기입니다. 울산 현대 대 조호르다 경기입니다. 울산 현대가 조로다 경기에서 지난번 가와사키 경기에서 다 이기다가 막판에 결국 한 골 내주면서 무승부를 하고 말았고요. 조호르다 같은 경우는 지난번 경기에서 광저우에게 5대0으로 홈에서 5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광저우에게 많은 지금 골을 넣지를 못했는데 이 경기 가와사키가 오늘 광저우하고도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울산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뭐 당연히 승리를 해야 되는 경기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일반 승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만 노려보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언어버는 조르다가 그래도 나름 수비에서 강점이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냥 울산이 1등이나 2등 정도의 승리를 거둔다. 그래서 언더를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75% 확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AS 로마 대 나폴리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나폴리가 1.80을 받았는데 AS 로마 나폴리가 지금 보면 상대 전적을 보시면은 나폴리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. 3승 지금 보시면은 상대 전적이 3승 1무 1패로 조금 나폴리가 앞서 있고요. 근데 지금 뭐 요 근래 경기력을 보면은 AS 로마도 저득점 1번대에서 벗어나가지고 또 나름 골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한번 오버를 한번 주력으로 한번 때려보고 싶은 경기입니다. 오버를 주력으로 때려보고요. 그 다음에 무승부를 한번 같이 한번 받쳐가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한 65% 정도 확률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 대 카디스 경기입니다. 지금 배당이 1.14 나왔는데 바르셀로나가 직전 경기에서 어이없는 경기를 하면서 지금 이프랑크에게 3대1로 이렇게 패하고 말았는데 2대0으로 끌려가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더 힘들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바셀이 그 경기에서 뭐 벗어나서 그래도 이길 수 있는 경기라고 보고요. 바셀 핸승 보고 또 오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좀 배당을 노리시는 것 같으면은 이 경기는 햄무 2대1 정도 이긴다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바슬에 햄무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헨승 오버 햄무 그래갖고 한 75%의 확률을 보겠습니다. 다음 LG 대 KT 경기입니다. 129번 경기고요. 승 1패 들어가 있는 경기입니다. 제가 승 1패도 예상을 해드렸고요. 지금 LG 같은 경우는 지금 선발이 강윤식입니다. 김윤식이고, KT 같은 경우는 고영표입니다. 제가 고영표는 제가 선발을 예상을 했는데 김윤식분 손주영으로 예상을 했는데 김윤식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경기는 다시 한번 제가 올려드리는 건데, 지금 고영표가 제가 아까 야구 승일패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세 경기째니까 어느 정도는 감을 잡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KT가 뭐 점수가 지금 나름 뭐 힘들게 내고 있지만 그래도 김윤식한테는 최소한 3, 4점 정도를 뽑을 수 있겠다. 또 LG도 고영표한테도 최소한 3점 정도 뽑을 수 있겠다. 그 나머지 부분들은 워낙 그 LG의 뒷심도 강하고 KT 같은 경우 고영표가 6이닝 정도까지는 제가 책임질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부주력으로서는 홈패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KT가 LG 한번 잡아내지 않겠나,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도 한 65% 정도 제가 확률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롯데 대 한화의 경기입니다. 롯데가 지금 이인복이가 선발 예상되어 있습니다. 원래 저는 나균안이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인복이가 선발 예상되고 한화는 그대로 김민우가 나옵니다. 그래서 두 팀 선수 다 어느 정도 점수는 줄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. 어느 정도 점수는 줄 수 있는 선수고, 이인복이가 그렇다고 뭐 6, 7이닝까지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니고, 또 김민우가 5, 6이닝까지 끌어간다고 해도 무실점으로 끌고 가기는 롯데한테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보시면은 8.5인데 언더 8.5인데 충분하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를 좀 주력으로 때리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이 경기는 좀 역으로 한화가 롯데를 홈에서 잡아낼 수 있지 않겠나. 그래서 홈패를 한번 부주력으로 가지고 가셨습니다. 한화가 롯데한테는 조금 예전에부터 상대 전적에서 좀 약한 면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 한화가 김민우가 오랜만에 그래도 호투할 가능성도 있는 경기라고 보고 홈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10경기를 맞춰드렸고요. 오늘도 10경기 안에서 제가 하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답은 없습니다. 그래서 게임이 끝나봐야 답이 나오는 경기들이고요. 하여튼 최대한 제가 승리를 할 수 있는 10경기를 골라냈으니까 하여튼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픽이 구독자님들한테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잘 골라가시고요. 또 좀 있으면 좋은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